여러분들, 일반 실비보험이 해외에 나가서 치료를 받았을 때 돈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것은 약관에도 없습니다. 오직 머니루팡만이 알려드립니다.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머니루팡입니다요. 여러분들, 오늘은 약관에도 없는 중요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머니루팡도 해외여행을 가고 싶지만 이 갈 수 없는 현실. 해외 가실 때 해외여행자 보험 많이 가입하시지 않나요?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해외여행자 보험을 가입하시는데, 내가 국내에서 가입한 실비보험이 해외에서도 적용이 된다는 사실 모르셨죠? 내가 여행을 갔는데 아파서 병원에 갔다 그러면 실비보험이 됩니다. 해외에 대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약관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상이 가능합니다. 아참, 이 내용은 2009년 3월 이전에 보험 가입하신 분들이 해당되십니다. 여러분들, 2009년 3월 이후에는 약관이 다르기 때문에 해외에서 발생한 의료비는 보상은 안 되지만 2009년 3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보상이 됩니다. 본인이 가입한 한도 내 비보험으로 적용해서 환급해 준다는 사실.
이 뭔 개소리야!
비보험으로 해서 보상을 해준다는 말이 뭐냐? 우리가 국내에서는 의료보험을 받지 않습니까? 의료보험 받는 돈에서 내가 납부한 돈에서 환급을 해주는데, 해외 가면은 의료보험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의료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보통 한 40% 내 보험 가입 한도만큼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외 가셔서 병원 치료를 받으신 내용을 꼭 청구하세요. 여행 가고 싶습니다.